칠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칠 장 일 절입니다. 시작. 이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아멘. 천사가 바람을 붙잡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일 처음에 이 일 후에라고 기록이 되어 있기에 우리가 육 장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육 장 말씀에 육 장 십이 절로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인을 뗄 때 일어나는 일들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마지막 여, 아니, 마지막 여섯째 인을 뗄 때였습니다. 달도 기능을 잊어버렸고 별들도 떨어졌어요. 그리고 하늘은 두루마리처럼 말렸어요. 그때 임금들과 족장들과 장군들, 부자들, 강한 자들, 모든 종과 자유인들이 산들 바위 틈에 숨었어요. 그리고 산과 바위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에 떨어져, 어, 떨어지지 않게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가려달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진노가 두려워서 엄청 떨고 있는 그 이때입니다. 이때 이제 이렇게 천사가 바람을 붙잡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천사가 뭐를 하고 있냐면 이제 이마에 인친 사람들을 찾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왜 그들을 찾을까요? 그들을 찾아서 보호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중에 이제 두 종류의 천사가 나오는데 한 종류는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가진 사람들을 찾고 있는 천사. 그들은 그들을 찾아서 보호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또 다른 천사가 있어요. 한번 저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데, 네, 소리를 외쳐. 아멘. 여기 보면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가 있다고 했습니다. 이 천사들은 해롭게 할 권세를 가진 천사들이었습니다. 이 천사들을 향해서 크게 지금 소리를 지르고 있는데 누가 소리를 지르고 있냐면 하나님의 인을 가진 사람을 찾는 그 천사가 지금 이 천사들을 향해서 크게 소리를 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마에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은 사람의 수가 차기까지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그렇게 지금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말씀에 대해서 해석은 좀 어려워요. 어제 목사님도 말씀했던 것처럼. 그러나 이 말씀을 기록한 사도 요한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고 싶어 하는지, 또한 요한으로 하여금 이 말씀을 기록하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하시는지를 어, 중점적으로 생각하면서 한번 글을 읽어, 아, 말씀을 읽어보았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당신이 택한 사람들을 보호하시며 끝까지 한 사람도 다치거나 상하게 하지 않게 하시고 싶어 하신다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별된 사람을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그 천국잔치에 초청하고 싶어 하십니다. 오늘 읽으셨던 말씀 가운데 다시는 주리지 않는 곳으로, 목마르지 않는 곳으로, 그 어떤 기운에도 상하지 않는 곳으로 어린 양이 계시는 그 보좌 앞으로 함께 나가게 하셔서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 하나님이 보호하셔서 당신의 백성들을 끝까지 지키셔서 결국은 끝내는 그렇게 우리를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의 모두의 하나님이 되심을 기억하시기 바라십니다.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떤 하나님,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님, 그는 자신이 하나님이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사람의 모양을 입으시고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몸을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그 복종의 큰 사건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루어 놓으신 이유는 그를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아들 삼으려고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 주시려고 하는 그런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그 하늘의 그 크신 은혜를 받은 저와 또한 우리 성도님들, 이제는 우리는 그럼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와 예배하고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오늘처럼 이렇게요. 전심으로 그를 높이며 찬양을 드리며 말씀 앞에 나를 복종하길 원하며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두신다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그 어떤 세력도 건들지 못하도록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실 겁니다. 아멘. 칠 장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아멘. 그래요. 이렇게 예수님의 그 은혜를 덧입어 그 은혜 안에 사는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사람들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실까요?
그 구별된 사람들을 어린 양의 피로 씻어서 옷을 씻어서 희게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구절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을 한번 이어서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장 십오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기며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아멘. 이 땅을 살아가는 날 동안 어떤 사람들은 높아지려는 자기의 그 질긴 자아, 아무리 잘라버리려고 해도 잘라낼 수 없는 그 자아, 그 자아와 싸우며 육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자기의 마음을 낮춰서 자기를 핍박하는 사람조차도 품고 가슴에 품고 그 영혼이 잘 되기를 기도하며 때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비굴하게도 비굴하게 비춰지기도 했던 그 사람들, 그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나요? 다시는 주리지도 않게 하신다고, 또한 목마르지도 않게 하신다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이 상하지도 않게 하신다고, 그리고 그 모든 눈에서 눈물을 씻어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눈물을 흘려봤어야 눈물을 닦아주시지요. 우리는 거룩한 눈물을 많이 흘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은혜의 순간이 반드시 온다는 걸 지금 요한은 이 말씀의 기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어 한다고 저는 이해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은혜의 순간이 있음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끝까지 이기라고 지금 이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칠 장은 이렇게 정리했고요. 팔 장입니다. 팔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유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아멘.
마지막 일곱째 인을 떼었을 때입니다. 성도들의 기도를 금향로에 모아서 그 금제단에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거룩한 상상을 합니다. 내가 기도를 하고 있는데 천사가 금향로를 가지고 와서 기도를 담으려고 한다. 그런데 쓸만한 기도가 없습니다. 어제 목사님께서 이 구절에 관해서 말씀하셨을 때 끝나고 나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기도를 담으려고 하는데 알맹이가 하나도 없는 기도라면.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지라는 목사님은 이런 제목의 어, 책을 저술하셨어요. 우리의 기도 대부분은 하늘나라에서 잡동사니 우편물처럼 취급당합니다. 되게 길죠? 다시 한번, 우리의 기도 대부분은 하늘나라에서 잡동사니 우편물처럼 취급당합니다. 이게 책의 제목이에요. 이분은 이 그 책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도를 노동처럼 생각하면 안 된다. 그냥 기도는 자연스러운 것이다. 자연스러운 것이 되어야 한다. 그러면서 기도에 대해서 새로운 그러한 생각들을 가지게 하는 그러한 책을 쓰셨습니다. 이 제목이 주는 네, 강렬하고도 또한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들이 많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합니다. 천사들이 기도를 금향류에 담아서 제단에, 제단과 함께, 제단에 있는 불과 함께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났었습니다. 그럼 어떤 기도가 금향류에 담길 수 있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경배와 영광이 금향류에 담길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기도의 자리에 앉아 있을 때 가사 없이 경험하게 흐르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미 알고 있는 그러한 찬송이기에 그 가사를 그 경, 음악에 입혀서 묵상을 하며 영광을 올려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저절로 두 손이 하나님 앞에 올라갑니다. 죄인된 나를 살리신 그 은혜에 감사하고 놀라울 뿐입니다. 내가 찾은 광명은 전적으로 그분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영광을 돌리는 그 기도와 때로는 나를 향한 책망의 회개로 다시 하나님과 기도의 향연을 올립니다. 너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아버지, 저의 본분은 구주를 높이는 일입니다. 문 영혼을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하는 것이 저의 본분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본분을 잊어버리고 살았습니다. 다시 마음을 잡아 아버지의 주시는 마음으로 나의 소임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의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드렸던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십니다. 강력한 능력의 기도는 절대적 신뢰를 바탕으로 한 마음에서 올려드리는 기도입니다.
그 기도가 제단 불과 함께 사용을 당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이를 바라며 그분께 모든 것이 왔음을 고백하며 내 삶의 자리에서 늘 그리스도가 고백되어지는, 선포되어지는 그러한 기도가 우리를 통해서 올려지는 기도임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기도를 드릴 수 있는 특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금향류에 담길 온전한 기도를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며 말씀 마치겠습니다.